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 기쁘고 또 즐겁고 흥겨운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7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269면 고린도전서 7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니라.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아멘. 거울을 보며 화장을 하던 한 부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흐느끼면서 울더랍니다. 남편이 놀라서 아니 당신 왜 울어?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아내가 서럽다는 듯이 나이가 드니까 얼굴이 쭈글쭈글해지고 늙어서 너무 슬퍼요. 그러자 그 얘기를 들은 남편이 하는 말이 당신이야 거울 볼 때만 당신 얼굴 보지만 나는 맨날 당신 얼굴 보잖아. 그러니까 참아 하더랍니다. 이 남편은 어떻게 됐을까요? 바깥 어두운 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고 있을 겁니다. 한 부부가 이혼 법정에 가서 이혼 신청을 합니다. 판사가 그 부부를 보고 남편에게 묻습니다. 남편, 당신은 지금 아내 잔소리가 너무 괴로워서 이혼을 해야 되겠다고 이혼 신청을 했는데 맞습니까? 네. 아니 대체 무슨 잔소리를 그렇게 하길래 이혼까지 하려고 합니까? 이 자리에서 아내가 무슨 잔소리를 하는지 빼놓지 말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러자 남편이 깜짝 놀라면서 재판장님, 정말 5시간짜리 잔소리를 다 들으실 겁니까? 하더랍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두 가지 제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교회고 또 하나는 가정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갈빗대를 꺼내 하와를 만드심으로 첫 번째 결혼식을 하셨습니다. 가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쁨과 축복의 도구입니다. 그런데 어느덧 가정의 질서와 의미가 변질되고 가정을 통해서 누리는 그 모든 축복을 다 빼앗기고 있지는 않는가 합니다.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서 이번 한 달 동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함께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말씀은 음행을 피하라는 것입니다. 1절과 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세계 최대 강국인 미국에서 하루 동안에 일어나는 일들이라고 합니다. 하루에 9,077명의 아기가 태어납니다. 그 중에 1,282명이 한쪽 부모가 없는 사생아로 태어납니다. 하루에 5,962쌍이 결혼을 하는데 1,986쌍이 이혼을 합니다. 하루에 2,740명의 아이들이 가출을 합니다. 그리고 69,493명의 10대들이 성병에 걸립니다. 매 8분마다 성폭행이 일어나고 매 27분마다 살인이 일어나고 매 78초마다 강도가 또 매 10초마다 절도가 일어납니다. 매 33초마다 자동차 한 대씩 분실이 되고 하루에 2,740명의 10대 소녀들이 임신을 한다고 합니다. 미국의 가정 문제를 연구하는 한 대학 교수는 미국 가정의 최대 불행의 원인은 75%가 10계명의 제7계명 간음하지 말라는 명령을 어긴 데부터 시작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고린도전서 6장 18절부터 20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모든 죄는 몸 밖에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유독 음행만은 자기 몸에 죄를 짓는다 합니다. 우리 몸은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라 했습니다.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인 우리 몸을 음행의 도구로 사용한다면 하나님이 어떻게 보시겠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우리 몸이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되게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고, 거룩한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야 한다는 뜻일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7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니라. 우리 몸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몸을 거룩하게 그렇게 만들라 하십니다. 고린도전서 3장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몸은 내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것을 거룩하게 지키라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6장 16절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창기와 합하는 자는 저와 한 몸인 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란한 사람과 합하면 그 음란한 사람과 한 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과 합해서 주님과 한 영이 되어야 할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음행을 행하면 참 많은 것을 잃게 됩니다. 우리가 음행을 행함으로 잃게 되어지는 첫 번째는 거룩을 상실하게 됩니다. 레위기 11장 44절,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하나님은 우리의 몸을 길짐승으로 인해서도 더럽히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고 하나님의 거룩 가운데 거할 수 있습니다. 둘째, 거룩을 상실하면 하나님과의 교제를 상실하게 됩니다. 음행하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까요? 음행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음행하면서 믿음이 성장할 수 있을까요? 음행하는데 하나님이 은혜와 복을 주실까요? 음행을 끊어야 하나님과 교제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럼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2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하나님께서 결혼이라는 제도를 허락하신 이유는 음행을 피하게 하시기 위함이라 했습니다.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고 부부 안에서 성적인 욕구를 건강하게 해소해 가라는 것입니다. 죄짓지 말라는 것입니다. 합법적인 부부관계 속에서 누리는 성적인 기쁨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음행을 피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가정을 세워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의무를 다하라는 것입니다. 3절부터 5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결혼을 한다는 것은 부부가 서로에 대한 의무를 다하겠다고 서약하는 것이고 맹세하는 것입니다. 그럼 무슨 의무를 다하느냐? 첫 번째, 결혼을 깨트리지 않겠다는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16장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합법적 결혼을 벗어난 관계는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결혼 관계를 벗어나 이루어지는 남녀 간의 관계는 그들을 다 불행에 빠뜨립니다. 최근 새벽기도 말씀에 암논의 아들 다윗의 아들 암논과 그의 누이였던 다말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묵상을 했습니다. 암논이 다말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상사병에 걸렸습니다. 너무너무 그 사랑하는 마음이 깊어서 그 병에 걸려 있자 아버지 다윗이 암논을 찾아가서 무엇 때문에 이렇게 병들었느냐, 어떻게 하면 이 병에서 낫겠느냐 하고 묻습니다. 그러자 암논이 누이 다말을 보내주셔서 제 병수발을 해주면 그러면 제 병이 나을 것 같습니다 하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자 다윗이 암논의 말을 들어 승낙을 합니다. 그래서 여동생 다말이 암논에게 병수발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러자 암논이 이 다말을 범하고 그것도 모자라 그녀를 모욕하고 문 밖으로 쫓아버립니다.
이 일로 다말은 평생 압살롬 오빠의 집에서 은둔 생활을 하게 되어지고 압살롬은 가슴에 비수를 품고 살다가 결국은 그 형 암논을 죽이는 끔찍한 비극을 만들어냅니다. 만약 암논이 정말 다말을 사랑했다면, 그토록 사랑하는 마음이 깊었다면 아버지 다윗에게 요청해서 아내로 맞아들이면 어떻게 했을까? 누이들을 또 왜 가까운 우리 누이들을 아내로 맞이하는 그 시대 문화 속에서 얼마든지 다윗은 그 다말을 아내로 맞이하는 것을 허락했을 겁니다. 그랬다면 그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 되었을 것이고 더 나아가서 암논이 다윗의 뒤를 이어 왕이 되는 영광을 누렸을 것입니다. 성도의 결혼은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결혼입니다. 비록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한 결혼이라 할지라도 믿음의 성도가 된 이상 그 가정은 하나님의 가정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서 이 가정을 지켜가기 위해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 가정을 지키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결혼 부부에게 허락하신 첫 번째 의무라는 것입니다. 둘째, 결혼을 했다면 부부에 대한 의무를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3절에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 대한 의무를 다하라 하셨습니다. 남편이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한다는 것은 음행하지 않고 오직 아내만을 사랑하고 아내도 남편에 대한 의무를 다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자기 몸을 주장하지 않고 남편의 요구에 응해주며 남편도 아내에게 자기 몸을 주장하지 않고 아내의 요구를 응해주라는 것입니다. 서로 분방하지 말라 했습니다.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해서만 합의상 분방을 하고 반드시 다시 합하라 했습니다. 그래야 남편도 아내도 절제하지 못해서 사탄의 시험에 빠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자기 몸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부부간에도 서로 사랑하며 각자에게 맡겨준 의무를 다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정을 지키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부부간에 또 가정 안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각자 받은 은사대로 살라는 것입니다. 6절과 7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니라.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6절에 보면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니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무슨 의미인지 좀 어렵습니다.
예전에 보던 우리 개역 성경에 보면 6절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권도요 명령은 아니니라. 권도, 다시 말해서 권하는 도요 명령은 아니다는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이냐? 반드시 결혼을 해야만 하는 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7절에 바울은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했습니다. 이 말씀 앞에서 아유, 진작에 이 얘기를 들을 걸, 진작에 이 말씀 들을 걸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차라리 결혼하지 말고 혼자 살라는 겁니다. 왜 바울은 결혼을 하지 않고 혼자 살았을까요? 고린도전서 7장 32절부터 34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 가지 않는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결혼하기 전에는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다가 결혼하면 마음이 나뉜다는 겁니다. 남편을 위해서 어떻게 기쁘게 해드릴까? 아내를 위해서 어떻게 기쁘게 해드릴까? 그런 마음으로 나뉘어진다는 거죠. 바울은 결혼하지 말고 혼자 사는 것도 괜찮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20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각 사람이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결혼한 사람은 결혼에서 벗어나려고 하지 말고 결혼하지 않은 사람은 굳이 결혼하려고 애쓰지 말라는 겁니다. 결혼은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라는 말이 있죠. 결혼은 고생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27절 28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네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육신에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결혼이 죄는 아니죠. 그러나 결혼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릅니다. 결혼하는 그 순간 기쁨도 있겠지만 고난도 따릅니다. 결혼이 광야 생활이 되기도 하고 고난의 터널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하면 하나님께서 그 결혼을 통하여서 이루시는 영광을 얻게 하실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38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처녀딸을 시집 보내는 자도 잘하는 거니와 시집 보내지 아니하는 자가 더 잘하는 것이니라.
<laughs> 더 잘하는 것이니라. 2023년 5월 2일자 문화일보에 나온 기사입니다. 우리나라 30대 여성 55%가 결혼하지 않겠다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20대는 48%가 결혼하지 않겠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결혼을 왜 하지 않겠는가? 결혼을 못하는 게 아니라요, 안 하겠다는 겁니다. 왜 결혼을 안 하느냐? 질문을 바꿔서 어떻게 하면 결혼하겠느냐 질문을 했더니 1위가 일자리가 안정되면, 2위는 주거가 안정이 되면, 3위는 자녀 양육과 교육 여건이 좋아지면, 4위는 가정과 사회 양성평등이 이루어지면, 5위는 지역사회 인프라가 좋아지면 그러면 결혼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라고 우리 젊은 세대들이 대답을 한다는 겁니다. 경제적인 이유로 결혼을 미루고 결혼을 포기한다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그럼 이러한 때에 우리 믿음의 가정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이 숙제이죠. 오늘 본문 7절 하반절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결혼이 뭐라고요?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라는 겁니다. 결혼이 은사라는 겁니다. 은사라는 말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결혼하신 분들 선물을 받으셨습니다. 결혼하지 않으신 분들은 하나님의 선물을 받지 않으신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결혼이라는 선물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이 선물을 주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선물을 주고 안 주고는 누구의 선택입니까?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하나님의 결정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복종해야 합니다. 우리가 반드시 결혼해야 할 필요도 없고 모두가 반드시 결혼하지 말아야 할 필요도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 또 신앙생활하는 성도들 간에 간혹 결혼하지 못하는 자녀들 보면 뭔가 문제가 있는 것 아닌가? 혹시 뭔가 믿음이 없어서 그렇게 결혼하지 못하는 것 아닌가? 이런 시선으로 바라보기도 하고 뜻하지 않는 정죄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겁니다. 결혼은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짝을 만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홀로 지내는 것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각자 은사가 다르다는 거죠. 베드로는 결혼을 해서 아내를 데리고 다니며 전도를 했습니다. 그에 반해서 사도 바울은 결혼하지 않고 홀로 전도를 했습니다. 각자에게 주신 은사가 다르다는 겁니다.
결혼하지 않고 혼기가 지나서 혼기가 찬 자녀들 때문에 마음 쓰시는 부모님들 많이 계시죠. 여러분, 그 자녀들 때문에 속상해하고 그 자녀들에게 잔소리하고 언제 결혼할래? 빨리 결혼해야 된다 한다고 결혼이 됩니까? 차라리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자녀들의 결혼을 하나님께 맡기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애달파하지 마시고 하나님에게 주권이 있으니까, 결혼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이니까 하나님께 맡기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맡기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결혼의 은사를 받은 자녀도 있을 것이고 결혼의 은사를 받지 못한 자녀도 있을 것입니다. 결혼해도 힘들고 어렵고 결혼하지 않아도 힘들고 어렵습니다. 오히려 지금 시대는 결혼하지 않아도 잘 살 수 있는 시대입니다. 꼭 결혼해야만 된다, 이것은 우리의 편견입니다. 성경은 오히려 결혼하지 않는 것도 괜찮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결혼의 은사를 주시지 않았는데 억지로 결혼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부부도 불행해질 것이고 가정도 행복하지 못할 것입니다. 결혼이라는 제도는 사실 이 땅에서만 유효합니다. 천국에서는 결혼도 없습니다. 누가복음 20장 34절에서 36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천국에는 부부가 없습니다. 천국에는 부모 자식도 없습니다. 천국에는 모두가 주님 안에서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의 것 가지고 너무 연연하지 말라는 거죠. 구약 성경에 룻기가 있습니다. 모압 여인 룻이 남편을 먼저 세상을 떠나보내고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옵니다. 그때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이런 고백을 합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 모든 주권을 맡기겠다는 뜻이죠. 그렇게 하나님께 모든 주권을 맡겼을 때 모압에서 이민 온 룻과 그 베들레헴에서 살고 있었던 보아스가 만나서 그 우연한 만남을 통해서 가정을 이루고 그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어지는 것이 룻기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그렇게 외국에 있는 사람을 데려다가 만나게 하시고 가정을 이루게도 하신다는 겁니다.
지금 당장 어떤 일들이 어떤 결과가 눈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또 우리의 삶을 선한 길로 또 온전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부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가정, 우리의 가정이 우리 부부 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음행을 피하라, 각자의 의무를 다하라, 그리고 각자가 받은 은사대로 살라 하시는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또 우리 자녀들에게 말씀을 잘 가르쳐서 하나님의 주인 되심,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우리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믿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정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 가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고 감사함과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음행을 피하고 각자에게 주어주신 하나님의 의무를 다하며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은사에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가정, 우리의 부부 생활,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위해서 믿음으로 힘써 살아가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창동제일교회 모든 믿음의 성도들의 가정 위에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자녀들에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선한 길로, 옳은 길로, 아름다운 길로 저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거룩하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우리의 가정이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의 부부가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음행을 피하고 각자의 의무를 다하며 각자 받은 은사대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주님이 원하시는 가정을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